네, 네.
자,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어떤 아래로 볼록이겠지. 근데 이 어떤 아래로 볼록의 구간 영에서 어디까지?
A까지.
아, 그럼 영이 그냥 여기라고 하자, 대충. 영에서 a는 여기라고 하자. 그럼 영에서 a까지의 뭐라고 그랬어요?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이에요. 평균 변화율은 시작하는 점과 끝나는 구간의 점을 직선으로 이은 이 직선의 기울기야.
기울.
그럼 이 점의 좌표를 구해야 돼. 영, 영이겠고 여기는 a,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겠죠?
네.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 a분의 y값의 증가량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됩니다. 여기까지 돼요?
네.
그런데 이게, 이런데 이게 이 아래로 볼록 똑같은 새끼에 x값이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어떻대? 똑같대. 이 기울기나 여기 삼이 여기라고 하죠. 이 기울기나 이게 서로 똑같대. 기울기가. 이해돼? 그럼 지금 그런 얘기잖아.
네.
그러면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f'x는 뭐예요?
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그렇지. 근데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삼 얼마야?
사.
사래. 그러니까 이게 사래. 이해돼요?
아, 네.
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약분도 되네. a 마이너스 이는 사, a는 육. 돼요?
네.
예.